그러니까 허규형 선생님이 백팔십 좀 넘죠? 그러니까 육십 정도 되면은 개말라, 오십오 정도 되면 뼈말라.
음, 음.
안녕하세요, 뇌부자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프로아나, 이제 거식증에 찬성한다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식이장애 중 하나인 거식증, 그게 이제 anorexia라고 하는데 찬성 프로, 이래서 프로아나라는 일종의 사회 문화적 현상이 좀 되어가고 있다라는 기사들을 계속 봐서 저희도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할 필요가 있다라고 느껴서 오늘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좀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충격적이더라고요. 그 하시는 분들께서 에스엔에스에 자기 이제 키를 올려놓고 일종의 등급이 있어요. 뭐 날씬, 뭐 통통, 말라, 개말라, 뼈말라 이렇게 있는데,
말라. 음, 음,
음, 음,
뼈말라는 키에서 백이십오를 빼야지 이제 뼈말라고, 개말라는 키에서 백이십을 빼면, 그러니까 허규형 선생님이 백팔십 좀 넘죠? 그러니까 육십 정도 되면은 개말라, 오십오 정도 되면 뼈말라,
음, 음, 음. 근데 이게 뭐 남자를 기준으로 하면은 그런데 또 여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조금 더 심한 수치들이 나와요. 백육십 정도의 키를 가진 여성분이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개말라가 되려면은 사십 킬로그램,
사십,
음.
뼈말라가 되려면 삼십오, 그 기준을 만족을 해야 된다는 거죠.
삼십오.
보통은 아니죠.
근데 어쨌든 이 프로아나 분들에게는 그 뼈말라가 되게 이상적인 그런 모습인
어.
음,
거잖아요.
음, 음,
예,
네,
그렇죠. 아마 이제 내가 여기 도달을 하겠다라는 다짐을 담아서 그런 피드들을 좀 올리시고 하는 게 아닌가.
예, 음. 네, 그 피드들을 올리고 그 해시태그를 같이 공유하는 분들은 서로 응원하고 칭찬해주는 분위기를 조성해 나가고 있다고
어, 음, 음, 음,
네.
합니다.
음, 음,
물론 이제 미의 기준은 시대에 따라 변하고 각자 개성적인 그 모습을 다 추구할 수 있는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뭐 이건 맞다 틀리다 이렇게까지 저희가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음,
근데 의학적으로 그래도 분명히 건강한 부분과 <laughs> 건강함을 넘어선 부분이 있는 거는 사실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오늘 저희가 그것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이제 특히나 이런 프로아나가 좀 젊은 분들에게, 아직 어린 분들에게 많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일종의 또래 문화이기도 하고, 청소년 때는 괜히 위에서 막 금기시하면은 더 하고 싶고, 뭐 아웃사이더 기질을 좀 가지는 게 분명히 그 시기에는 좀 멋있는 일종의 가치가 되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이제 비난하거나 금기시하면은 더 뭉치게 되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음, 음. 그렇죠. 청소년들은 남들과는 좀 다르고 싶어하는 심리가 있으면서 동시에 또 어떤 집단 안에 소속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좀 외부에서 금지하는 것들을 이제 공유하는 일종의 모임이 굉장히 결속력을 가지고 오랫동안 좀 유지되기가 쉽죠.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뭐 비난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의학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들을 자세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생명이 위험할 수가 있죠. 다른 어떤 질환들보다도 꽤 높은 사망률을 보일 수 있는 질환인데, 우리가 이제 그 마스크 쓰고 다니는데 네, 굉장히 어쨌든 걱정을 하면서 사실 사망률 자체는 나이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일 퍼센트가 안 될 겁니다.
음, 음, 음.
음,
네, 근데 이 프로아나, 거식증, 신경성 식욕부진증 같은 경우에는 사망률이 십 퍼센트까지도 보고가 되고 있는 그런 질환입니다.
음, 음,
실제로 정신과에서 사망률이 가장 높은 질환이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망률 십 퍼센트 질환이라고 하면은 정말 무섭고 거기에 일부러 걸리는 행동은 아무도 안 할 거 아니에요.
음,
정말 얕볼 그런 수치가 아닙니다.
맞,
이게 이제 그 전해질 이상, 탈수 이런 걸로 인해서 결국 이 차적으로 사망에 이를 수가 있는 건데요. 제가 뵌 분들도 퇴원하셨다가도 다시 이런 거식증 증상으로 인해서
음,
음.
응급실로 내원하시는 경우들이 꽤 있었어요.
음, 음,
저도 제 이제 병원에 걸어서 오시다가 도중에 쓰러지시거나 아니면 경기, 이제 전해질 이상이 심해지면은 경기로 이어지잖아요.
음, 음, 맞아요.
이제 응급실 일일구 차를 타고 대학병원 응급실로 가서 즉시 입원하게 되거나 이런 경우들도 꽤 있었습니다.
음, 음, 음. 네, 저 심정지 온 케이스도 본 것 같아요.
네.
네.
네, 반복적인 구토 때문에 전해질 불균형이 너무 심해져서 그게 심장에 영향을 줘서 그대로.
아, 음,
네, 안타까운 케이스죠, 굉장히.
음, 음.
그리고 이 다른 정신질환과의 연관성도 빼놓을 수 없겠는데요. 기본적으로 식이장애를 갖게 되면은 영양 공급이 안 되잖아요. 근데 영양 공급이 뭐 다른 신체 장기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특히 뇌 발달에 있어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런데 하필이면 이 식이장애가 계속해서 좀 뇌 발달이 일어나고 있는, 활발하게 일어나는 청소년기에 발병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제 이러한 경우에 뇌에 적당한 에너지원들이 공급이 되지 못하면서 뇌가 여러 가지 판단력이라든지 이런 고위 인지기능과 관련된 이런 영역도 발달이 조금 덜 되는 면이 있고요.
음,
또 우울증이나 기타 여러 가지 정신질환에 조금 더 취약해지는 결과를 갖게 됩니다.
음,
그래서 다른 병이랑 같이 공존하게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고 이것 때문에 스스로 극단적으로 선택을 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음. 또 흔한 부작용 중 하나가 실제로 얼굴의 변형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인가 싶으실 텐데 저희가 아까도 이제 구토하다가 전해질 이상이 온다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음,
이제 구토를 왜 하게 되냐면 살찌는 거에 대한 정말 극심한 공포가 있어서 뭘 먹고 나면 그에 대한 보상 행동을 해야 돼요.
음,
그래서 과도한 운동을 하거나 뭐 일부러 설사약이나 다이어트 약을 먹거나 아니면 구토를 하는 행위가 있는데, 구토는 그 중에서도 사실 제일 간편하고 뭐 돈도 안 들잖아요.
음,
그리고 그 행위 자체에 또 중독성이 있다고 해요. 구토 자체가 이제 쾌감, 시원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그거 자체에 중독돼서 계속적으로 더하게 됩니다.
음,
예, 그렇게 구토를 과도하게 할 때 우리 얼굴 속에 침샘이 자극을 받아서 침샘 비대증이 생기고요.
음,
침샘이 계속 만성적으로 비대화되면서 얼굴이 자신의 원래 얼굴과 상당히 다르게 변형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그리고 구토가 반복된다는 것 자체가 이제 위산이 역류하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우리의 위, 식도를 이제 자극하기 때문에 식도염, 식도궤양, 나중에 심하게는 식도암의 리스크 역시 올리게 됩니다.
음, 음,
이게 참 어떤 외적으로 생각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서 네, 하는 게 이런 프로아나인데, 이런 외적인 변형까지도 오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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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요.
음,
이게 참 생각해 볼 문제이지 않나 싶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외적인 변형 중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다모증인데요.
음,
이제 아무래도 식이 제한을 하고 체중이 빠지게 되면은 이제 피부 아래에 있는 지방층이 소실이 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우리 몸이 조금 더 열을 빼앗기기 쉬운 구조로 변하게 되는 거죠.
음, 음,
그걸 대체하기 위해서 피부에 털을 자라나게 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이 다모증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리고 제가 무엇보다 청소년 친구들이 이런 문제를 안고 왔을 때 제일 먼저 얘기해주는 부작용 중에 하나입니다.
음,
결과적으로 뭐 얼굴도 변형되고 털도 많이 나고 한다면은 그건 맞지 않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설득을 드리고는 합니다.
음,
맞아요.
네.
그리고 신체 이런 쪽에는 털이 많이 난 다모증이 생기는데 머리는 또 빠집니다.
음.
그런 것도 같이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이제 그 식이장애 자체가 기본적으로 여성분들한테 많잖아요. 프로아나 찾아봐도 네, 여성분들이 이제 올린 그런 사진들이 많은데, 어, 여성들한테 또 흔하게 나타날 수 있는 어떤 부작용 중에 하나가 월경저하, 무월경입니다.
음. 음.
뭐 혹은 아, 이 무월경이 왜 부작용이냐, 네, 이거 뭐 편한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무월경이 되면요, 결국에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 어쨌든 주기를 가지고 이
음, 음. 음. 음.
음,
월경혈이 체외로 배출이 돼야 되는데 축적이 되고 자궁내막이 계속 증식을 하고요.
음.
그래서 자궁내막증이나 자궁내막암 같은 그런 여성질환이 이 차적으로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음,
오늘은 이 프로아나, 프로아나가 갖는 부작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음,
아, 들으면서 또 보시면서 아, 너무 뻔한 얘기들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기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나한테는 해당이 되지 않는데?
음,
라고 하면서 좀 넘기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그런데 식사를 거부한다라는 행위 자체가 이제 한번 빠져들기 시작하면은 적정한 선에서 끊어내기가 어렵고 계속해서 유지가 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좀 극단적으로 들릴 수 있는 결과들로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절대 가볍게 생각하시지 말고 저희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좀 한 번 더 고려해서 지금 하고 있는 행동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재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아름다운 모습, 이성적인 모습을 추구하기 위한 어떤 선택이라든지 어떤 집단 문화로서 이렇게 추구하시는 거는 자유죠. 그거 자체는 괜찮은데 그걸로 인해서 포기해야 되는 어떤 문제가 되는 것들이 좀 너무
음.
음,
음.
많지 않나, 그런 부분 좀 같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저도 규영이랑 동감인데 이제 체중이나 체형 되게 중요한 문제인 건 사실이죠.
음.
그걸 뭐 무시할 수는 없어요.
음, 음.
근데 이게 우리의 인생에 다른 걸 다 제껴놓고 이거에만 이렇게 매달릴 정도로 중요한 문제냐? 그건 분명히 아닐 거거든요. 한번 스스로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돌아보시는 계기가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laughs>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쓰기
알림 설정까지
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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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